기도는 뜻, 뭐, 말 뜻 그대로 하면 빈다. 나가 이루고자 하는 나의 원을 이루도록 한다. 이루게 하소서. 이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 그렇게 기도하기도 하고, 혹은 불교에서는 부처님 다음으로 신자, 여러 신에게 기도하기도 하고 하는데, 불교는 뭘 해도 그 신앙의 대상이고 가장 존경의 대상이 부처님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을 향한 기도가 가장 우선의 으뜸인데, 이제 불교가 대승불교로 이렇게 좀 내려오면서 어, 신을 인정해서 그 신중에 기도하기도 합니다만은 부처님께 기도하는 게 우선이다. 부처님이 깨달은 분이고 우리가 공경하고 믿고 따라야 할 첫 번째 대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불보살님의 가피로 수행정진의 힘을 더하다. 이제 이, 이 불교 입문 우리 기초반이나 불교대학 처음에 왔을 때 배우는 교재가 이긴데, 예, 여기 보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기도에 대해서는 이제 <clears throat> 기도를 하는데, 예, 감응이란 말이 있습니다. 감응은 간절히 믿는 마음이 불보살님에게 통함을 뜻한다. 아, 그래서 이 역시 일방적인 말이 아니라 쌍방적인 말이다. 아, 감은 느낄 감입니다. 느낄 감. 감은 음, 불러들이다라는 뜻이고, 뜻으로 중생들이 불보살님에게 다가간다는 의미다. 그리고 응이라는 말은, 응할 응자, 응이라는 말은 불보살님께서 이에 응하다. 아, 그래, 네 정성이 참 대단하구나. 아, 네가 뭐 일이 잘 되기를 원했지. 그렇게 부처님이 이제, 에, 알아들어 주신다. 그런 뜻이야. 응은, 예, 아, 네가 몸이 아파서 내가 병이 낫게 하소서. 그럼, 아, 그래, 네가 몸 아파서 병 낫게 해달라 하는구나. 라고 알아차렸다. 어, 이제 그게 응이다. 그래서 감응이라는 말은 내가 정성을 다하고 부처님이 그 정성을 알아주는 것을 감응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응이 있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감응하소서 그렇게 말하기도 해요. 그런 이제 내가 이렇게 드리는 게 부처님 좀 받아주셔서 그런 뜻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감흥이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 또 기도를 함에 있어서는 음, 단순히 예, 뭘 잘되게 해주소서, 이 어려움이 해결되게 해주소서, 이 병이 낫게 해주소서, 그런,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 그게 나쁘다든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기도도 되고 그것도 기도 방법이긴 해요. 그러나 그보다 더 나은 방법, 더 좋은 것은 먼저 내가 이 어려움이 있으면 부처님, 내 이 어려움을 꼭 극복하겠습니다. 극복하겠다는 뜻을 세우고 꼭 하겠습니다라고 노, 뜻을 세우는 것을 발원이라고 해요. 그리고 뜻, 그 뜻을 이루려고, 좋은 뜻을 이루려고 계속 노력하는 것을 원력이라고 해요. 그래서 발원과 원력을 깃들여서 간절히 하면 부처님이 또 감흥하시고 어, 이루어지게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해야 된다. 에, 그래요. 그리고 어, 이제 그렇게 발원으로 기도해라. 욕심이나 단순히 바람이나 욕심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게 좋다 이렇게 하는데요. 그럼 욕심과 발원은 어떻게 다른가? 어, 욕심은 단순히 내가 일방적으로 어, 내 혼자 내 편하게 돼서서 내 걱정 빨리 해결해 주소서 그런 것을 위주로 하면 욕심인데, 발원은 아, 내가 이 걱정도 해소하고 내가 이 일도 이루면서 이게 다 다른 사람도 좋게 하겠습니다. 또 욕심은 결과에 자꾸 집착해. 아, 이, 이만큼 돼야 되는데 이만큼 돼야 되는데 변이, 이 사업이 언제까지 돼야 되는데 내 아들이 어떤 대학에 합격돼야 되는데, 예? 내 병이 며칠까지 나아야 되는데, 우리 집이 저 양반 버릇을 언제까지 고쳐야 되는데, 뭐 <laughs> 이런 등등, 예. 그런 욕심만 자꾸 어, 하게 되면 그거는 그렇게 안 될 때 왜 안 되나 조급하고 또 안 될 때 실망하고 그건 욕심에 빠져 한 겁니다. 발원에 한 것은 결과 중시가 아니고 내가 열심히 부처님을 향해서 염불도 하고 절도 하고 그렇게 기도를 했으면, 아, 내가 한 만큼은 부처님이 알아주셨고 그만큼은 효험이 있고 그만큼은 공덕이 되었는데, 그러나 내가 바라는 게 너무 커서 아직 내 기도가 부족해서 그렇구나 그럴 수도 있고, 어, 또는 미리 지은 악업이 많아서 아직 그걸 다 소멸되기 전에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 요런 대목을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에, 말씀했습니다. 보통 인과, 인과 말할 이 원인에 따라서 결과가 온다. 그러면 쉽게 생각하면 착한 일하면 착한 결과가 오고 나쁜 일하면 나쁜 결과가 온다. 그게 인과가 아니냐, 인과가 아니냐 이렇게 단순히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건 단순한 것만은 아니다라고 법구경에서 말했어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 착한 사람도 착한 행위를 한 사람도 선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화를 만난다. 선의 열매가 익은 때에는 복락을 누린다. 악한 사람, 악한 행위를 하는 사람도 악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복락을 누린다. 악의 열매가 익은 때에는 화를 만난다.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죠? 아, 저 사람은 참 착하게 사는데 왜 저리 뭐가 안 되노? 일이 안 풀리노? 뭐 인과가 안 맞는 거 아니냐? 부처님 법이 뭐 안 맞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 사람의 선행을 닦아가는데 아직 열매가 안 됐고 결과가 도달 안 했다. 우리가 쭉 하는 과정에서는 효과를 못 보고 그 과정이 끝나야 그 결실이 있을 수 있다. 그럽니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벼농사를 열심히 땀 흘리고 지었는데 익기 전에는 우리가 쌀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배가 익어야 쌀밥을 먹죠. 그와 마찬가지다 이 말입니다. 예. 그래서 어, 요런 음, 기도도 그런 마음은 가지고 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간절히 해야 되는 건 맞아요. 뭐 되게 하소서 생각이 흔들리지 않고 간절히 간절히 해야 된다. 그걸 이제 기도하는 마음이나 참선하는 마음이나 이제 그 경허선사의 참선곡에 에, 목마를 때 물 찾듯이 배고플 때 밥 찾듯이 예, 고양이가 쥐잡듯이 뭐 그런 말이 있죠. 그런 이제 우리가 막 갈증이 날 때는 물만 생각나죠. 그 다음에는 뭐 어린 아이가 엄마를 기다리듯이 이제 엄마가 얼마나 외출을 갔는데 엄마가 온다는 시간 안 오면 간절히 엄마가 왜 안 오나 그쪽만 보고 생각하겠죠. 그런 것처럼 그거는 달리 말하면 그 생각에서 다른 데로 생각을 돌리지 말고 흐트리지 말고 오직 거기에 몰입 집중해라는 겁니다. 이것은 기도도 마찬가지고 참선도 마찬가지고 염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런 수행이 생각을 한 곳에 몰입 집중하는 것은 다 공통인데 그 몰입 집중하는 대상이 뭐냐에 따라서 수행 방법이 다르다. 이름이 달라요. 그래서 풀리지 않는 의문, 전생에 내가 뭘까라는 생각을 집중하면 그건 간화선이라 하고, 내가 숨 쉬는데 아, 코로 공기가 들어가는구나 나가는구나 보고 거기에만 몰입 집중하면 이건 에, 수식관 위빠사나선이라고 해요. 그런데 하, 부처님이 아주 그름한 모습, 더 미소 짓고 더 웃는 모습, 아주 아름다운 부처님의 얼굴, 그런 모습을 가만히 연상하면서 오직 생각이 그리만 몰입 집중되어 있으면 이것은 에, 관상염불이라고 그래요. 관상염불. 상을 관, 상만 가만히 생각하면서 부처님을 생각한다. 이렇게 관상염불이라고 그래요. 그 관상염불에다가 소리를 내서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뭐 아니면 관세음보살, 이렇게 이름을 붙이면서 그 내가 내는 소리까지도 귀를 기울이고 하면 그건 관상 칭명염불이라고 해요. 상을 생각하고 이름을 부르는 염불이다. 거긴 그러나 이건 어디에 생각을 두느냐? 부처님의 모습에 생각을 몰입 집중하는 관상염불이야. 관상염불. 그 다음에 다란이 읽는 그 다란이 글자에만, 다란이 그 소리에만 생각을 집중하면 그게 주력 기도입니다. 주력 신앙이고. 그래서 다 생각과 마음을 한 곳에 몰입 집중하는 것은 공통인데 어디에 대상을 맞추느냐에 따라서 다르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도 어떤 기도를 하느냐. 또 기도에는 이런 기도만 있는 게 아니고 내가 글자를 써, 경전 글자를, 글자를 탁 따라 쓰는데 생각을 몰입 집중하고 그 마지막에 부처님 나는 이러이런 걸 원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또 내 기도뿐만 아니라 나는 건강하소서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 우리 사촌이 뭐 일이 잘 안 되니까 그 사촌도 일이 잘 되고 하소서, 그런 예, 자비 기도, 그 내 기도를 다른 사람에게 자비 회향이라 그래 보내는 그런 기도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위빠사나선이나 간화선, 화두선을 하고도 마지막에 나, 나의 건강도 빌지만 또 다른 사람에게 뭐 뭐가 되소서라고 보내면 그런 것을 <coughs> 예, 자비행념이라고도 하고 자비수양이라고 해. 그런 내 기도를 다른 사람에게 회향, 마음을 보내기도 해요. 그러면 부처님도 그쪽에 가피를 주지만 나의 염력이 거기 가서 또 작용해서 그, 그 사람에게도 좋아진다. 그런 것입니다. 여기 와서 기도하는 분이 자기를 대상으로 뭘 이루고자 하는 분도 있지만 주로 가족, 뭐 아내, 남편, 자식, 부모를 위해서 하는 분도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를 할 수도 있는 것이다. 네, 다음에는 가정에서도 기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기도에서는 칭명염불 기도가 있고 다라니 기도도 있고 절하는 기도도 있고 글을 쓰는 사경 기도도 있어요. 그 다음에 글을 읽는 독경 염불, 독경 기도도 있고 또 흔하진 않지만 필념 기도라는 걸 하는 분도 있어요. 필념이라는 부처님의 이름을 계속 쓰면서 부처님 생각하고 쓰면서 하는 기도도 있기도 합니다. 이런 기도가 있다는 것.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보살행 기도라는 게 있습니다. 보살행 기도가 어떤 것인지 아는 사람 손 들어봐요. 들어본 사람 손 들어봐요. 설명은 못해도 들어는 봤다. 예. 보살행 기도는 그야말로 자비선행을 남을 위해서 자비봉사, 자비선행을 하면서 내 원이 이루어지셔서 하는 것을 보살행 기도라고 해요. 더 다른 말로 하면 우리말로 하면 자비선행 기도입니다. 자비봉사 기도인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를 하거나 돕거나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일을 부지런히 하면서 그 뜻을 이루고자 하는 것을 자비선행 기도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보시, 보시도 그게 들어가요?
예?
보시도 그 보살행에 들어가요? 자비 보살행?
보시? 어, 그렇죠. 보시도 들어가죠. 남을 위해서 물질적으로 베풀어 주거나 노력으로 도와주거나 좋은 이야기를 해주거나 뭐, 어, 무예시 그 막 슬퍼서 어쩔 줄을 모르는데 가서 위안을 해주거나 아이가 길을 잃어서 막 울어 샀는데 하, 깨어나 가지고 안내소에 엄마가 찾도록 해주는 그런 것도 다 자비 선행에 들어가죠. 그, 그, 그러면서 이제 언젠가를 내가 뭘 이루겠다 하면 자비 기도가 되고, 어, 기도 바라는 거 없이 하면 그냥 자비 선행이 돼요. 어, 그래서 그렇게 바라는 거 없이 하면 부처님 더 좋다고 했어요. 했는데, 그런 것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좀 힘들지만 남을 위해서 포교를 하거나 봉사를 하거나 뭐 그래서 이제 뭐, 어, 조상난 집에 가서 염불을 해주는, 포교사 염불을 해주거나, 어, 이웃집에 김장 담는 데 가서 김장을 도와주거나, 어, 그런 선행 봉사를 하면서도 내가 뭘 이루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면 그게 보살행 기도가 돼요. 그래서 그런 것 중에 좀 큰 울림이 있었던 거 하나 보면, 예, 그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인가 아마 그때쯤인데 정확한 연대는 내가 기억 안 나는데요. 그 삼중스님이라는 분이 교도소에 예, 사형을 언도받은, 사형을 집행해야 되는데 집행이 보류됐어요. 그렇게 돼 있을 때 그 사형수를 위해서 어, 그 어머니가 예, 교도소 밖에 뭐 움막을 짓고 내 마을에 가서 뭐 동네 사람 빨래도 해주고, 어, 똥 쳐서 저 밭에 내주는 것도 하고 뭐, 어, 온갖 굳은 일, 노동일을 막 해주면서 했대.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이런 일 좀 시켜주세요. 내가 왜 당신한테 일로 시킵니까? 어, 그렇다고 싹 달라는 것도 아니고, 어, 뭐, 그리고 그 노인이니까 노인에게 내가 그런 걸 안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 제발 내 말 좀 들어주세요. 나는 아들을 잘못 낳아 잘못 키워서 아들이 사람을 죽인 사형수의 엄마입니다. 애미인데 그 아들의 죄와 업을 녹이기 위해서, 그 죄가를 치르기 위해서 내가 이 일을 좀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발 좀 시켜주세요. 마을에 다니면서 그렇게 말했대요. 그래서 그런 일을 막 하고, 그러니까 이제 온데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삼중스님 듣고 야, 그 어머니가 대단한 분이다. 그래 알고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래 그 아들 면회를 더 자주 하고 또 아들한테 가서 그리고 또 이 어머니는 그렇게 보살행만 한 게 아니고 항상 그 움막에서 밥을 떠갖고 이제 겸상을 차려갖고 자기가 밥 먹을 때 아들아 밥 먹으라 그러고 또 자기가 밥 먹고 그랬대요. 그만큼 아들도 극진히 생각하고 마을에 가서 그렇게 남을 돕는 일을 부지런히 해서 이제 삼중 스님은 음, 혼데다가 이, 이 사람을 살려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면회를 가고 어머니가 밖에서 그렇게 한다는 소문도 듣고, 그래서 이 사람도 마음에 움직여서 그 전에 뭐 사람을 죽여서 처음에는 뭐 원한 며칠 죽였거나 그렇게 죽여서 막, 막 대가를 치르고 죽는구나 이 생각만 했는데, 그 뒤에부터는 교도소에 있으면서도 그 안에서도 막 모범수라, 그 안에서도 자꾸 착하게 남 앞서서 어, 일도 하고 남을 도우려 하고 그 안에서도 그렇게 이제 모범 재수가 됐어요. 그런데다가 이제 밖에서 사회, 그 스님이 온데 이 사람의 죄를 좀 감해 주소서 하는 에, 탄원서에 에, 많은 사람이 뭐, 어, 뭐 오천 명인가 만 명인가 서명을 받았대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서명을 하면 이제, 에, 뭐, 어, 관청도 움직이거든요. 예, 그래서 법무부 장관에게 올려서, 어, 사형수가 무기수로 바뀌었대요. 그러니까 죽이지 않고 평생 징역을 살리겠다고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런 예가 있어요. 예, 이런 것도 보살행 기도를 이 어머니가 열심히 해서 했다 하는 것입니다. 예, 이런 수행들이 있고, 그 다음에 가정에서의 예, 신행이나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는 집에서 절에 와서 기도를 하고 수행을 하면 더 좋습니다. 절은 그런 분위기가 돼 있고 또 많은 사람이 함께 하니까 그런 기운도 통하고 그래서 좋고, 그 다음에 스님이 함께, 스님이 먼저 목탁을 치고 염불을 하시면서 기도를 해주니까 또 거기 따라하면 하기 좋고, 그래서 절에서 와서 기도를 하고 또 스님이 절에 와서 참선할 때 참선도 하고 절에서 위빠사나 할 때 하고, 우리 절에도 위빠사나도 있고 어, 금요일 저녁에마다 저기 화두선도 하고 있어요. 삼천불전에서. 예, 다라니 기도도 이제 동문회 주최로 매월 첫째 월요일 날 합니다. 코로나 전에는 월화수 했는데 이제 그렇게 하고 있고, 이런 절에 와서 하는 게 더 좋고, 그것도 사정이 안 되고 시간이 안 되고 또 건강이 안 따라줄 때는 집에서 해도 좋다. 절만큼은 아니지만 집에서 기도를 하고 절을 하고 할 때는 어느 쪽 보고 하느냐 그렇게 묻는 사람이 있어요. 부처님은 시방삼세에 다 계세요. 온 공간에 동서남북 상하에 다 계신다 이 말입니다. 언제나 어디나 계신다. 그런 전제이지만, 그러나 내가 부처님 어디 계신다라고 표상을 하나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정토사에 되면 정토사가 이쪽 방향에 있구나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아 이쪽 보고 하려고 하니까 그게 너무 복잡해. 뭐 화장실 입구거나 뭐 신발장이 있거나 뭐 책장이 있거나 너무 복잡하면 단순한 민자 벽 쪽 보고 하는 게 좋습니다. 복잡한 쪽 보고 하는 것보다 그렇게 보고, 뭐 촛불을 켜고 향을 피우고 한다는 것은 정성을 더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좋습니다. 촛불을 켜고 향을 피우는 것은 정성을 들인다 하는 것도 있고, 뭐 옛날부터는 촛불, 아, 향을 부처님이나 신이 감응한다는 유래는 있지만, 그거는 또 독성과 부작용이 많아요. 밀폐된 공간에서 향을 피우면 질식되고, 밀폐된 공간에서 촛불을 오래 켜도 질식되고, 또 화재 위험도 있고 하니까 가정에서는 굳이 안 해도 좋고, 꼭 정성을 보이려면 맑은 물을 부처님께 차를 올립니다. 그런 마음으로 떠놓고 하면 좋습니다. 음, 오늘 걸 정리하면 여러 가지 수행 방법이 있는데, 참선이나 염불이나 주력이나 다 위파사나선이나 간화선이나 다 생각과 마음을 한 곳에 몰입 집중하는 해야 된다. 그러나 의문에 집중하면 화두선, 내 미세한 몸의 움직임, 호흡이나 발걸음이나 그런 데 생각을 다 고립 집중하는 것을 예, 위파사나선, 지관선이라고 한다. 그리고 부처님의 모습을 관상염불이고, 또 뭐 그 염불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우선 그 기본만 이야기하고요. 주력이나 독경기도도 있다. 그리고 기도를 할 때 발원으로 해라. 뭘 욕심이나 너무 발행과 결과 중심으로 하지 말고 내가 이렇게 잘하겠습니다. 꾸준히 그렇게 노력을 해가면서 기도를 하는 게 좋고, 결과가 너무 된다 안 된다 하면 조급해하지 말고 결과 되는 만큼 되는 만큼 내 업장은 소멸됐고 그만한 효과가 있구나. 또 내 결과 바란 대로 안 됐다 하더라도 이거는 원이 너무 크거나 내 업이 좀 짙어서 그럴 수도 있구나 하고 태연히 받아들여야 편안한 것이고, 기도를 또 더 잘하는 것이고 잘 마치고 해양하는 것이 된다. 그런 마음으로 마치겠습니다.